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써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사라진다. 누군가 세상을 떠난 뒤 마음속에 풀지 못한 원망과 분노가 남을 때가 있습니다. 왜 날 두고 먼저 갔을까? 왜 그렇게 말했을까? 하지만 그 감정들은 당신 안에서만 타오르는 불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의 에너지가 망자의 의식에도 닿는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분노는 망자의 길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들을 떠나지 못하게 이승에 붙잡아두는 족쇄가 됩니다. 그러니 이제 말해주어야 합니다. 괜찮다, 놓아줄게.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을 편히 떠나게 하고 당신의 마음에도 평화를 가져다